원시 공산제, 고대 노예제. 자, 이렇게 해서 역사 한번 살펴봤고요. 자, 다음은 이제 지리 쪽 한번 볼게요. 자, 일단 기본적으로 맨 처음 태조 이성계가 나라를 세웠을 때 제일 중요한 거 별의 어떤 그 방향, 별의 어떤 그 질서, 이걸 아는 게 제일 중요하죠. 왜? 내가 하늘의 명을 받아서 나라를 세운 거야. 그래서 태조 이성계 때 제일 먼저 한 게 뭐냐면 별자리 잡는 거. 자, 별자리 잡았어. 그거 만들었어. 이제 설명드릴게요. 만들었어. 좋아. 오케이. 그거 나중에 설명드릴 거예요. 그럼 이제 그 다음 단계 뭘까? 그럼 그 다음 단계 태종 이방원. 태종 이방원 뭐냐면 이제 땅이야. 아버지 태조 이성계가 하늘의 질서를 알았다면 아들 태종 이방원은 이제 땅이야. 그래서 만든 지도가 있어요. 그래서 혼일강리 역대국도 지도라는 이 지도가 있습니다. 이 태종 때 이제 만들어진 건데요. 현존하는 동양에서 가장 오래된 세계 지도입니다. 근데 이 혼일강리 역대국도 지도를 보시면 알겠지만 이게 성리학의 나라는 게 보여요. 기본적으로 중국이 왕창 커요. 이 세계 지도인데. 우리도 또 꽤 커요. 아프리카 요만하고 유럽도 보이 요만하고요. <laughs> 거의 왜곡된 지도야. 근데 그 왜곡된 지도를 왜 만들었을까? 그게 바로 성리학적 어떤 이념을 이 세계 지도에 투영하기 위해서 만든 겁니다. 딱 보면 알아요, 이게. 이런 것들이 만들고 있다. 이 중화사상이 지금 입각해서 나오고 있는 내용들이다. 그리고 이제 성종 때가 되면요, 이제 우리나라 그 전국에 있는 그 인물이나 뭐 어떤 특징이나 이런 것들을 조사해서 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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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싹! 네, 정리를 하죠. 하여튼 성종은 다 정리해. 성종 때는 정말 다 정리해. 내가 얘기했잖아. 성종이란 묘는 아무나 얻는 게 아니라니까요. 예, 뭔가 어떤 완성된 시스템이 이루어졌을 때 거기에 이제 성종이라는 그 묘를 붙이는 거예요. 그러니까 성종은 참 억울한 사람이야. 세종이라는 이 빛에 가려가지고 보이지 않지만 어찌 보면 세종보다 더 많은 일을 정리했던 그런 인물이 성종입니다. 예, 성종 때 동국 여지승람. 예, 전국에 대한 어떤 그 인문질이나 뭐 이런 것들은 싹 조사를 하는 것이죠. 이런 거 만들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국조 오래, 이것도 이제 마찬가지로 이제 국가가 이제 운영돼 있어가지고 필요한 예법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. 그걸 싹 정리해요. 성종들. 이거 성종이에요. 성종. 성종. 나중에 이제 또 배웠지만 이제 음악도 정리해. 악학해 뭐 다 성종이에요. 성종. 앞에 있던 그 저 뭐냐 동국통감, 그 저 동문선 다 성종이다. 싹 성종이에요. 성종. 네, 성종 다 하는 거예요. 자, 법 윤리 보시면 알겠지만 경국대전이라는 게 완성되지 않습니까? 세조 때 출발해서 성종도 완성되잖아. 성종 때. 성종은 정말 대단한 어떤 그런 임금이다. 폐비 윤씨만 기억하면 안 돼. 폐비 윤씨와 연산군만 기억하면 안 돼. 성종은. 폐비 윤씨와 연산군 때문에 성종이 피해를 많이 봐, 지금. <laughs> 한 일이 정말 많이 있는데.
그리고 윤리서는요, 세종 때 삼강행실도라는 걸 만듭니다. 이 삼강행실도는 뭐냐면, 당시에 이 세종 때 너무 충격적인 일을 세종이 겪어요. 아들이 아버지를 죽이는 그런 걸 보면 세종이 너무 충격을 받아요. 그래서 야, 이 성리학의 나라를 만들기 위해서는 이 백성들을 많이 가르쳐야 되겠구나, 이제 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것이죠. 그러면서 충신, 효자, 열녀 그림도 그려놓고 이게 어떤 케이스인지 이런 것들을 다 적어놔요. 그림 이야기책 같은 걸로. 그러면서 어쨌거나 그 유학을 어떻게든 백성들한테 알리려고 노력을 하는데 이것도 부족한 거야. 그래서 세종이 이런 내용들을 쉽게 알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만든 게 뭐냐면 그게 훈민정음이에요. 한자로도 부족한 거야. 이걸 이 백성들을 교화를 시켜야 되는데 백성들이 글을 읽지 못하니까, 한자 이 글을 읽지 못하니까 이 백년 해봐야 그림책까지 그렸는데도 불구하고 이게 쉽지가 않은 거예요. 그래서 안 되겠다. 쉽게 읽히는 그런 글로 만들어야 되겠다 해서 훈민정음 그래서 나오는 거예요, 여러분들. 어쨌건 삼강행실도라는 게 있다라는 거 봐주시면 되겠습니다. 세종 때입니다. 자, 음악은 이제 보면 알겠지만 특히 이제 세종 때 여러분들, 세종 때 그 박연이라는 인물이 있습니다. 박연. 이 박연이 또 아악을 정리하죠. 우리나라 음악이에요. 예, 이런 것들을 또 정리하는 그런 어떤 모습들이 있다라는 거. 박연. 세종하면 또 박연 또 연결되죠. 그죠? 근데 세종이 근데 정말 청음 능력이 있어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 왜 그 피아노를 칠 때 그 뭡니까? 그 저기 뭐냐, 콩나물 이렇게 보면서 치잖아요. 악보집을 보면 치잖아요. 그죠? 근데 이게 치면 그 음이 무엇인지 알아요, 여러분들? 그거 청음이라고 하잖아. 저는 몰라요. 예, 저는 그거 다 구분 잘 못하거든요. 근데 세종은 그거 돼요. 그래서 <laughs> 이분은 왜 못하는 게 없어? <laughs> 그래가지고 이 음악, 그 박연과, 박연이 이제 그, 예, 저 뭐냐, 그 악기를 하나 이렇게 만들거든요. 만들 때 이제 그 소리를 이렇게 내는데 세종이 저 소리는 좀 아닌 것 같은데 이게 어찌 된 소리인가 라고 이게 묻기도 합니다. 그러니까 정말 이 세종은 능력이 탁월한 그런 임금인 건 맞아요. 예. 어쨌든 박연과의 어떤 그런 일화 기억해 놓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리고요, 16세기로 옵니다. 16세기 오면 이제 중종 때 이 성종 때 만들었던 동국 여지승람의 증보판이죠. 새롭게 증보했다 해서 신증 동국 여지승람 이런 것들을 만들면서 계속해서 업그레이드가 되는 모습들이 있더라. 하여튼 출발은 성종 때 동국 여지승람에서 출발하고 있다라는 걸 봐두시면 되겠습니다. 법윤리에서는 역시 또 중종입니다. 중종은 이제 성종이 했던 것들을 업그레이드하는 일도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. 그래서 이륜행실도, 이륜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요, 연장자.
아까는 그 왜 충신, 효자, 열녀, 삼강 행실도가 나왔었잖아요. 거기에 추가를 한 거예요. 그래서 이륜 행실도. 그래서 연장자, 연소자의 그 관계 속에서 어떤 예법이 있어야 되는지, 또 친구와 친구끼리 어떤 관계에서 어떤 예법이 있어야 되는지 이륜 행실도를 또 담아내는 모습들도 있다라는 걸 봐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음악에서는요, 아까 내가 놓쳤구나. 그 음악에서는 이제 악학궤범이라는 거 성종 때 있었다는 거 봐놓으시면 되겠네요. 15세기였습니다. 됐죠? 자, 이렇게 해서 조선의 문화 한 부분을 살펴봤습니다. 정말 15세기를 이끌었던 사람들은 어떻게든 성리학적인 어떤 질서를 만들기 위해서 정말 많은 노력을 했고요. 16세기는 그 토대 속에서 더 성리학적 나라를 만들기 위한 그런 노력들이 있었구나라는 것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어쩌면 이 성리학의 나라 조선이 문화가 이렇게 출발했네요. 자, 근데 조선의 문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. 다음 시간에도 역시 조선의 문화 다시 한번 살펴보는 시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